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맨큐의 경제학 챕터 십 장 외부 효과에 대해서 우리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트로로 간단하게 외부 효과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백이십일 페이지에 가보시면 첫 번째 줄에, 자, 종이를 제조 생산하는 기업들이 생산 과정에서 부산물이 나오는데, 자, 생산하는 과정에서 자, 어떤 부산물이 나옵니까? 했더니 다이옥신이라는 게 나와요. 근데 이 부산물이 그닥 좋은 게 아니야. 거기 보시면 다이옥신이라는 화학물질이 나와요. 근데 이 다이옥신을 이제 이렇게 부산물로 나오게 되는데 이게 몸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거기 보니까 암과 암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또 기형아를 출산할 위험이 있습니다. 기형아를 출산할 위험이 있고 또 다른 여러 가지 건강에 안 좋은, 건강에 위해가 된다. 이렇게 됩니다. 일부러 생산 과정에서 일부러 다이옥신을 만들려고 한 건 아니겠지. 본의 아니게 의도하지 않은 부산물이 나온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의도를 안 했는데 다이옥신이 나와서 이거 어떻게, 그치, 사회에 피해를 준다고. 피해를 야기하게 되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해되시죠? 자, 다이옥신의 생산과 배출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까? 만약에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가지고 봤을 때 기업이 생산하는 과정에서 발생했는데 일부러 그랬으면 이것도 이제 문제를 야기했으니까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데 몰랐었다니까요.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애덤 스미스가 얘기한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시장의 원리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손에, 이게 이제 가격입니다. 음, 가격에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지 않는 거야. 그래서 보이지 않는 손, 사익을 추구하는 어떤 소비자와 수요자와 공급자에게 이 사회가 시장에서 누리는 혜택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역할이 제대로 못하는 거야. 음, 실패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요것도 시장 실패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이죠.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은요, 보이지 않는 손이 여기 나와 있는 다이옥신을 억제하는데 어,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시장이 제 기능을 잘 못하는 시장이 실패하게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오케이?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거죠. 두 번째 줄, 두 번째 단락, 첫 번째 줄에 보시면 아, 항상 시장이 모든 것들 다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구나. 그래서 거기에 얘기하는 것처럼 모든 일을 다 시장이 잘할 수 있는 것은 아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고요. 모든 일을 다 잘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세 번째 단락에 보시면 이 장에서는 시장 실패 요인들 중에서 외부 효과에 대해서 다루겠다는 것입니다. 외부 효과다라고 하면 externality, 외부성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외부성이라고도 번역을 해요. 뭐의 외부냐라고 하면 시장 테두리 밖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externality 복수로도 쓰긴 해요. 자, 한 사람의 어떤 행위가 제삼자의 경제적 후생에 영향을 미쳐요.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어떤 거래 당사자들이 서로 막 거래를 합니다. 뭐 미국과 중국이 막 서로 싸워. 괜히 우리나라를 겨냥한 건 아니지만 여기 지나가는 제삼자라 할 수 있습니다. 제삼자, 이해 당사자들이 아닌데 이러한 행동이 여기에다가 뭐 지나가는 어떻게 보면 깨구리나 짱돌을 던졌더니 깨구리가 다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어떻게 보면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것처럼 제삼자에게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의도를 하지 않았었는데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근데 여기 있는 미국과 중국이 싸우는 과정에서 우리나라에 의도하진 않았지만 영향을 줬습니다. 그러면 아 미안해 해가지고 대가를 주고받으면 그 문제를 시장 테두리 안으로 끌어들이는 거야. 자, 여기 ex라는 게 뭐라고? 이게 시장 테두리 밖이라는 뜻입니다. 시장 테두리 밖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시장 테두리 안으로 끌어들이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대가를 주고받으면 되는데 대가를 보상이라고도 해요. 보상을 주고받지 않게 돼서 발생하는 문제를 우리가 외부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삼자에게 후생에 영향을 미치는데 거기 보시면은 이 제삼자에게 영향을 미칠 때 이로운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로 우리가 긍정적 외부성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긍정적 외부성, 외부 효과, 포지티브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로운, 이롭다는 것은 우리가 나중에 다시 하긴 하겠지만 거기 나와 있는 경제적 후생을 증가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생을 증가. 이게 이제 소비 과정에서는 우리가 편익을 증가시키고 비용과 관련해서는 비용을 떨어뜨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반면에 네거티브 외부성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거기 부정적 외부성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부정적인 외부 효과. 자, 이거 해로운 외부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로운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해로운. 자, 이게 뭐가 해롭냐라고 하면 후생을 떨어뜨리는 거야. 그래서 후생을 감소시킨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한계 편익을 떨어뜨리고 한계 비용을 증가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래서 거기 다음 단락 한번 볼게요. 외부 효과가 발생하게 되면 사회적 후생을 고려할 때 시장에 참여하는 수요자와 공급자의 경제적 후생뿐만 아니라, 그렇죠? 외부 효과가 존재하게 되면 여기 관련 당사자들만 신경 쓸 게 아니라 제삼자에게 미치는 다른 사람이라 볼 수 있습니다. 미치는 영향까지 고려해야 되는데, 우리가 보통 시장에서는 요 시장 테두리라고 그랬잖아. 시장에서는 여기만 고려하는 거야. 시장에서 고려 대상은 여기까지 되는 거야. 고려 대상이 네, 여기까지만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제삼자까지 영향을 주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대기 중에 이렇게 부산물인 다이옥신이 배출되게 되면 이거는 네거티브한 해로운 외부성이 발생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요거는 해를 끼치게 되는 거니까 여기 나와 있는 부정적인 외부성이다. 근데 이거를 시장에 맡겨뒀더니 어, 바람직한 수준으로 적절하게 통제가 되지 않는 거야. 그렇게 되니까 따라서 정부가 나서서 예, 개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시장이 실패하는 것이니까 요랬을 때 정부가 나서게 됩니다. 정부가 개입을 하게 되는 것이죠. 개입을 통해서 시장 실패를 치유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염물질 배출을 금지하거나 억제하지 않으면 기업들이 오염물질을 과다하게 배출할 수 있게 됩니다. 오케이? 자, 이 외부성과 관련한 몇 가지 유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 유형을 한번 살펴보시면, 자, 사례라고 할게요. 뭐 외부성은 생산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고 소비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고 이로운 외부성이 발생할 수 있고 해로운 외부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뭐 차차 보시고 우리 몇 가지 예를 볼게요. 자, 정책 방안 보시면 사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일 번. 자, 거기 보시면 자동차 배기가스는 대기를 오염시키기 때문에, 그러네. 자동차에서 나오는 배기가스가 있잖아요. 배기가스가 네, 대기를 오염시킵니다. 대기를 오염시켜요. 근데 이렇게 오염시키는 것 때문에 부정적인 외부 효과가 발생하게 되는데, 운전자는 어떤 차를 구입하고 그리고 얼마나 운행할지 이런 것들 신경 안 씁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자동차 타는 목적이 오염물질 지키지 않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나서는 거야. 음. 어떻게 정부가 개입할 수 있니? 라고 하면요. 거기 보시면 배기가스 허용 기준을 정하는 거야. 그리고 휘발유에 대해서 세금을 때려가지고 휘발유 소비를 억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방법은 배기가스의 어떤 허용 기준을 정하는 거야. 허용 기준을 설정해서 얼마 이상은 예, 배기가스를 배출하지 못하도록 만들거나 아니면 휘발유에다가 세금을 때리는 거야. 휘발유세를 부과하게 됩니다. 네, 이해 가십니까? 이렇게 휘발유세를 부과하게 되면 휘발유를 이렇게 배기가스를 많이 유발하는 자동차를 내가 많이 운행하게 되면 휘발유를 많이 사용하잖아. 그러면, 그러면 내가 그만큼 부담을 많이 지게 되는 것이죠. 오케이? 자, 다음에 복원된 역사적 건물을 걸어서, 어, 그쵸. 복원된 역사적 유물이라 할게요. 역사적 유물이 있어. 근데 이게 내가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와, 저거 아름다운 오래된 옛날 건물이구나. 국가 뭐 이렇게 보물이라든가 국보로 지정되지 않은 거야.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에게 아름다움과 역사적 의미를 제공하게 되는데, 제가 만약에 건물의 소유자야. 아니, 나한테 뭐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이렇게 이로운 외부성 같은 거 내가 그런 걸 잘 모르잖아. 고맙습니다. 이 오래된 역사적 유물을 잘 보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한테 뭐 메일 보내거나 그런 것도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나는 이걸 어떻게 하냐면, 뭐야, 복원해봤자 더 이상 이득이 생길 것 같지 않으면 헐어버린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헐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헐어버리면 이게 싹 역사적 유물로서의 혜택을 보는 지나가는 사람들의 혜택이 다 없어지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유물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한다? 그렇죠. 정부가 나서가지고요. 거기 보시면 역사적 건물 철거를 금지하거나, 안 돼요. 이거는 마음대로 철거할 수 없습니다. 아니면 내가 이 유물을 계속 복원하고 유지, 현상 유지 상태 하는데 돈이 들어가잖아. 유지 관리 비용을 유지하거나 메인터넌스 하는 관리에 대한 비용을, 이건 좋은 거니까 보조를 해주는 겁니다.
이해 가시겠습니까? 그렇게 함으로써 이런 문제를 대처할 수가 있게 되네요. 자, 그 다음 또 하나 무슨 문제가 있어요? 개 짖는 소리가 있습니다. 멍멍멍 해가지고 아파트에서 뭐 층간소음도 마찬가지고 이웃에게 부정적인 외부 효과를 초래하는데 개주인은 이 소리가 어때? 자기는 즐겁단 말이야. 멍멍이가 귀엽게 멍멍 짖게 되면. 근데 이웃 주민들은 오히려 불쾌감을 느끼게 되는데 사실 이게 사실 의도하지 않은 거지. 이웃 주민에게 피해를 주려고 개를 키우는 건 아니잖아, 원래는. 그래서 근데 대가를 주고받지 않는단 말이야. 음, 그리고 충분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방정부 같은 경우에는 개 짖는 소리에 대해서 소음공해를 아예 금지해서 자, 같이 사는 아파트에서는 개를 짖지 못하게 하거나 개를 키우지 못하게 합니다 한다거나 아니면 또 다른 보상 방안으로 마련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신기술 개발이 있습니다. 음, 신기술 개발. 여기다 할까요? 뭐 여기다 넣을 데가 없네. 세 번째, 개 짖는 소리. 어, 그거 있고 개 짖는 소리. 그리고 음, 개 짖는 소리. 자, 그리고 네 번째 보시면 개 짖는 소리, 신기술 개발, 개발 이렇게. 아니, 새로운 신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지식을 창조한단 말이지. 그러면 그거는 이로운 외부성을 창출했는데 그걸 연구 개발한 사람은 자기한테 뭔가 이득이 떨어지지 못한다 그러면 더 열심히 개발해서 세상을 이롭게 하는데 할 유인이 별로 없는 거. 얼마쯤 하다가 그냥 뭔가 의무감이 없고 하니까 뭐 사명감도 아니고 그래서 지쳐가지고 아 됐어 그만할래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어떤 신기술 개발에 따른 독점권이나 특허권을 예, 제도를 유지해 가지고 어떤 제삼자로 하여금 이런 외부성을 계속 이로운 경우는 유지할 수 있도록 어, 촉진하게 되는 것이고, 해로운 외부성 같은 경우는 좀 뭔가 바람직한 최적 수준보다 과다하게 우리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억제하는 작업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외부성과 관련한 인트로 좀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외부 효과와 어떤 시장의 비효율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